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 중개사 개돌이 전규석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가 은혜이자 축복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다 보면 행복은 우리를 향해 미소 짓는다고 하니까요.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날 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여주시내 삼교동에 위치한 도심 속 프리미엄 철근 콘크리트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매물은 철근 콘크리트의 외벽을 벽돌로 건축한 연면적 사십구 평의 주택으로서 일 층이 이십오 평이고 이 층이 이십사 평입니다. 본 매물은 외부 계단이 설치되어 있어 한 지붕 아래 두 세대가 거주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부모님과 자녀 세대가 분리해서 거주하실 수도 있고 또는 한 개 층은 직접 거주하시면서 다른 층은 임대를 주시면 임대소득을 창출하실 수도 있는 실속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네 개와 욕실 네 개와 거실 두 개와 주방 두 개와 다용도실 두 개와 대형 창고가 있는 구조로서 주차는 차량 여섯 대를 댈 수 있는 주차장도 확보되었고요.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어 전기료 절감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곳은 주변에 멋진 수형을 자랑하는 소나무가 많은 야산이 삼태기처럼 포근하게 감싸안은 대단지에 위치하고 있어 굳이 멀리 여행을 가지 않더라도 일상생활 속에서 그냥 녹색 샤워를 즐길 수 있는 자연 치유적인 전원마을입니다. 교통 및 생활 인프라도 좋은 곳으로서 여주시내 생활편의시설 이용도 용이하고요. 여주아이씨, 여주역, 여주아울렛, 이마트 등이 가까이에 있어 전원주택단지로서는 최고의 입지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아주 높은 단지입니다. 부지 면적은 삼백십육 제곱미터로 구십육 평인데요. 다소 작은 면적이라 할 수 있지만 계획관리지역에다 성장관리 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건폐율 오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이십오 퍼센트로 높기 때문에 작은 면적임에도 오십 평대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수도는 광역상수도이고 오폐수는 단지 통합정화조를 사용하기 때문에 집안에 정화조가 없어 쾌적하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동향이고요. 사용 승인은 이십이 년 삼월 사일로 현재 이 년 경과되었고 입주 시기는 상호협의 가능하고요. 매매가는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단지 도로 모습인데요. 도로는 팔 미터로 아주 넓게 개설되었고 전기통신 등 기반시설이 지중해 매설되어 있고 또 단지 입구에는 입주민들의 커뮤니티 활동을 증진하기 위한 관리동도 있고요. 쓰레기 배출 장소와 어린이 놀이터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쾌적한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는 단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여주는 주택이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트럭까지도 주차하실 수 있는 넓은 주차장이 여섯 개나 확보되었고요. 건물 좌측에는 일 층 현관문이 있고 우측으로는 이 층으로 오르는 계단실이 있습니다. 주차장도 보시면 두 가지 색상의 보도블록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했고요. 현재 주차장에는 아이들을 위한 풀장이 보이고 있는데요. 무더운 날씨에 아이들이 시원하게 물장구 치고 놀 수 있도록 마련해 놓았는데요. 주차장이 넓으니까 이렇게도 활용하실 수가 있겠네요. 트럭이 주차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트럭은 물론 캠핑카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현관 앞에는 석재 데크와 포치 공간으로 시공되었고요. 현관문도 굉장히 럭셔리한 모습이죠. 외벽도 자세히 보시면 연한 그레이톤의 벽돌로 마감되었습니다. 스마트 도어락이 설치된 현관문을 열면 전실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내부 벽과 천장에는 편백나무로 시공되었고 맞은편에는 전기통신 단자함이 있고요. 좌측으로는 화이트 색상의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현관 중문도 철문으로 튼튼하게 설치되었고요. 내부로 들어가면 정말 시원스럽게 트여있는 모습인데요. 우측에는 주방 공간이 넓게 자리를 잡았고 좌측에는 방과 거실이 배치되었습니다. 일 층 구조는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와 거실 두 개와 주방과 다용도실과 외부에 대형 창고가 하나 있고요. 이 층은 일 층과 대부분 동일하지만 이 층에는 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거실을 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모습이고요. 우물형 천장에는 백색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어 전체적으로 환한 모습입니다. 내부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요. 거실 양쪽 벽에는 아트월처럼 대리석 느낌의 고급 자재로 시공되었습니다. 먼저 거실 우측부터 보시면 거실장과 텔레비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또 창가 모서리 쪽에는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좌측에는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고요. 대형 소파도 놓여져 있는데요. 소파존과 티비존을 서로 바꾸어 놓으실 수도 있습니다. 블라인드가 설치된 거실 창호는 단열과 방음이 탁월한 케이씨씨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시공되었고요. 문을 열고 나가면 바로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원스럽게 트여있는 데크 앞쪽으로는 정원과 텃밭이 길게 설치되었고요. 정원수와 과실수도 여러 그루 식재되었는데요. 셀렉스와 체리도 있고 네 그루의 감나무와 금사철과 배와 자두, 배롱나무 등이 있고요. 고추라든지 식재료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데크 위쪽에는 이 층 테라스 부분으로 시공되어 있어 별도로 렉산 공사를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방을 보실 텐데요. 화이트 색상의 주방 싱크대는 디귿자 모양으로 상하부장을 모두 설치해서 수납 공간을 충분하게 확보했고요. 입구에는 현재 이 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지만 주방 옆쪽을 보시면 상당히 길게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육 인용 식탁까지도 놓으실 수 있겠습니다. 싱크대 우측을 보시면 대형 냉장고를 비롯해서 냉장고 세 대가 나란히 놓여져 있고요. 채광 환기창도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동선이 짧아 주방일 하시기가 수월하겠습니다. 주방 좌측에는 넓은 수납 공간이 들어간 조리대가 설치되었고 취사용으로는 하이브리드 인덕션과 흡입력이 우수한 후드도 설치되었습니다. 정수기 설치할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와이드 싱크볼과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요리하실 때 음식 냄새 배출도 용이하겠습니다. 주방 좌측으로 설치된 여닫이 문을 열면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입구에는 앵글로 선반을 짜 넣었고요. 안쪽으로는 세탁기가 설치되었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으로 설치하실 수도 있고 이곳에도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것은 거실 뒤쪽으로 배치된 침실인데요. 방은 일 층과 이 층에 각각 두 개씩 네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중간 정도 크기의 방으로서 퀸사이즈 침대를 놓으실 수 있고요. 화장대와 서랍장 같은 가구들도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방의 창문은 남향 쪽인 앞면이 보이도록 배치되었는데요. 창문으로 보여지는 조망도 보시면 앞이 시원하게 트여있는 뷰가 잘 들어오는 방입니다. 이제 일 층에 있는 공용욕실을 보실 텐데요. 욕실은 이 욕실을 비롯해서 메인방에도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 층에도 동일하게 욕실이 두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에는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와 세면대와 청소용 스프레이건이 설치되었고요. 거울 달린 슬라이딩 문이 설치된 넓은 수건장과 환풍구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커튼이 설치된 샤워실 안에는 코너 선반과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계속해서 일 층에서 사용하는 메인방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 방에도 퀸사이즈 침대를 놓으실 수 있고 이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는 현재 장롱이 놓여져 있지만 붙박이장을 짜 넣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에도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 창문도 마찬가지로 남향 쪽으로 배치되었는데요. 이렇게 방 두 개와 거실을 모두 남향 쪽으로 배치를 해서 채광과 조망권을 확실하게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서 장롱 좌측으로 들어가면 안방 전용 욕실이 배치되었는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욕실은 그리 크지는 않지만 세면대와 좌변기와 거울 달린 수건장과 환풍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쪽으로는 샤워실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이곳에는 레인 샤워기와 코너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을 모두 확인하셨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이 층은 외부 계단실을 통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요. 계단은 덜 미끄러운 대리석으로 시공한 후에 미끄럼 방지 조치를 해놓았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화이트 색상의 현관문이 보이고 있고요. 좌측으로는 옥상으로 오르는 계단이 나오는데요. 이곳으로 올라가면 옥상 위에 태양광 발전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우측에는 장식장 겸 신발장이 설치되었는데요. 신발장 상단부에 설치된 장식장을 보시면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 층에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내부 구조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와 주방과 거실과 다용도실과 테라스로 구성되었는데요. 먼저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이 층 거실도 보시면 좌우 양쪽으로 고급스러운 대리석 느낌의 자재로 시공을 했고요. 현재 이 층에는 자녀 한 명이 생활공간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가재도구들이 심플한 모습이라는 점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트월 쪽에는 화분들과 소형 티비가 설치되었고요. 모서리 쪽에는 스탠드 에어컨 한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우측으로는 보일러 조절기와 전기 통신 단자함이 설치되었고요. 간단하게 의자식 소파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 층 거실도 남향 쪽으로 창문이 설치되었는데요. 앞조망이 시원스럽게 트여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층에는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방을 보실 텐데요. 이 층에는 싱크대가 일자형으로 상하부장이 설치되었고요. 현재 이 층 주방 같은 경우는 자녀분이 아래층에서 식사를 하기 때문에 식탁이 놓여져 있진 않았는데요. 팔 인용 식탁도 놓을 수 있을 정도로 넓은 주방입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는 외부 계단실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세대 분리도 가능하고요. 일 층에서 직접 거주하시면서 이 층은 전월세로 임대를 주시면 매월 연금처럼 월세 소득을 창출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방에는 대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놓을 공간도 마련되었고요. 와이드한 사각 싱크볼과 채광 환기창도 잘 설치되어 있고 취사용으로는 하이브리드 인덕션과 후드가 설치되었습니다. 주방 좌측으로는 다용도실이 배치되었는데요. 이 다용도실도 보시면 사이즈는 일 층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층에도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먼저 작은 방을 보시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현재 서재 겸 드레스실로 사용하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침대가 없지만 퀸사이즈 침대도 놓으실 수 있습니다. 이 방도 역시 창문을 남향 쪽으로 설치를 해서 고운 햇살도 잘 들어오도록 했고요. 또 창문에는 예쁘게 썬팅이 들어가 있고 시원하게 트인 view도 멋지게 들어오는 방입니다. 이제 이 층에 있는 공용욕실을 보실 텐데요. 메인방과 공용욕실 사이에는 요철 부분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콘솔을 넣으시고 꾸미셔도 예쁠 것 같고요. 또는 수납장을 짜 넣으시면 수납 공간을 좀 더 확보하실 수도 있습니다. 욕실에는 레인 샤워기와 환풍구와 채광 환기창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와 세면대와 거울 달린 수건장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방으로 쓸 수 있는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이 방에도 퀸사이즈 침대를 넉넉하게 놓으실 수 있고요. 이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없는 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 장롱이 있으신 분에게는 오히려 이 방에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층에 설치된 창문도 역시 단열과 방음이 우수한 케이씨씨 페어그라스 이중창으로 시공되었고요. 방에 설치된 창문에는 모두 깔끔하게 썬팅이 들어가 있고 이 방에서도 시원하게 트여있는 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전용 욕실이 하나 배치되었는데요. 이 욕실 같은 경우는 공용 욕실보다는 좀 작기는 하지만 알차게 구성되었는데요. 비데가 설치된 좌변기와 세면대와 우드톤의 수건장과 레인 샤워기가 세팅되었고요. 환풍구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주시 삼교동에 위치한 도심 속 프리미엄 단지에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건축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한 지붕 아래서 두 세대가 거주하실 수 있는 주택이기 때문에 직접 거주하시면서 임대소득까지도 창출하실 수가 있는데요. 연금이 효자다라는 말도 있듯이 매월 연금처럼 월세를 받으실 수 있는 귀한 매물이고 여주아이씨에서 삼, 사 분 거리로 접근성도 좋고요. 주차장도 넉넉하게 확보된 매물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기돌이에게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막바지 무더위 잘 이겨내시고요. 상쾌한 마음으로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